사랑하는 우리 하나님 나라 우리 가족 여러분, 오늘 11월 27일 금요일입니다. 어제 우리 미국의 추수감사절이었는데 어떻게 다들 행복한 시간들 보내셨습니까? 오래간만에 또 가족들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주셨습니다. 우리 오늘 금요일이면서 계속되는 연휴 또는 주말의 시작. 오늘 또 근데 보니까 날씨가 바람이 많이 부네요. 여러분 오늘 건강관리, 몸관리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바깥에 나가실 때 특별히 좀 옷도 좀 많이 입으시고, 춥습니다. 자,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루를 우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또 이 감사의 절기에 저희들이 이렇게 쉬지 않고 새벽마다 이렇게 하나님을 찾을 수 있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시간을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 찬양하기 원하고 또 주의 음성에 겸손히 귀를 기울이기를 원합니다. 말씀도 해주시고 또 우리 인생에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새벽 시간을 통해서 꿈도 꾸고 비전도 경험하는 이 시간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이 시간 각자의 가정 속에 있는 형제와 자매들 가운데에 성령 하나님께서 빛으로 또 은혜로 생명으로 역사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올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찬송가 531장인데 이 찬송도 사실은 많이 안 부르는 찬양인데 우리 그러나 찬양 자체가 가사가 참 좋고요. 오직 주님만이 소망이다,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 찬양이고요. 그리고 이 찬양을 작사하신 헨리 라이트라고 하는 목사님도 이 고통 속에서 지금 우리가 전염병이 아주 참 창궐한 그런 상황 속에 있는데 이분이 그 폐결핵으로 인해서 그 고통이 아주 심한 그런 상황 속에서 지은 그런 그 노래입니다. 찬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가사도 음미하시면서요. 곡조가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자유로 날 힘이 어두니 구주여 나와 함께 하소서. 내 친구 나를 위로 못할 때 날 돕는 주와 함께 하소서. 내 사는 날이 속히 지나고 이 세상 영광 빨리 지나네. 이 천지 만물 모두 변하나 변찮는 주여 함께 하소서. 주 홀로 마귀 물리치시니 언제나 나와 함께 하소서. 주같이 누가 보호하리까? 사랑의 주여 함께 하소서. 이 육신쇠 눈을 감을 때 십자가 밝히 보여주소서. 내 모든 슬픔 위로하시고 생명의 주여 함께 하소서. 우리 다시 한번 합시다. 예. 우리 한번 다시 어렵지 않죠? 그죠? 예, 곡조가 아주 쉽습니다. 자, 우리 한번 다시 한번 합시다. 예. 가사를 음미하시면서 우리 주님이 함께 하소서, 주님만이 소망입니다. 예.
대첨으로 날 힘이 어두니 구주여 나와 함께 하소서. 내 친구 나를 위로 못할 때 날 돕는 주여 함께 하소서. 내 사는 날이 속히 지나고 이 세상 영광 빨리 지나네. 이 천지 만물 모두 변하나 변찮는 주여 함께 하소서. 주 홀로 마귀 물리치리니 언제나 나와 함께 하소서. 주같이 누가 보호하리까? 사랑의 주여 함께 하소서. 이 육신 쇠해 눈을 감을 때 십자가 밝히 보여주소서. 내 모든 슬픔 위로하시고 생명의 주여 함께 하소서. 아멘. 자, 우리 오늘 계속 시편 71편입니다. 예. 어제 우리 13절까지 했죠? 예. 오늘은 14절부터 같이 18절까지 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4절입니다.
네, 70편, 71편 죄송합니다. 71편 14절부터 18절까지 같이 우리 읽을까요? 71편 14절입니다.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 더욱 찬송하리이다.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내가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오겠사오며 주의 의 곧 주의 의만 진술하겠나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사를 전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수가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을 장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아멘. 여러분, 여기 오늘 14절에 한 여러분하고 오늘 한 두 가지만 오늘 말씀 속에서 좀 뭐 읽는데 또 어렵지 않죠? 어려운 내용은 없죠, 그죠? 두 가지만 여러분하고 좀 나누고 싶은데, 여러분, 우리 항상 여러분의 인생에 다윗처럼 소망을 품고 삽시다. 소망. 소망을 품고 삽시다. 그런데 소망이 뭐가 돼야 되느냐? 오늘 다윗이 소망을 누구로 삼았습니까? 주님으로 삼았습니다. 소망을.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 더욱 찬송하리이다. 여러분, 우리 소망을 잃어버리면 금방 늙습니다. 늙습니다. 나는 우리 특별히 산돌교회에 뭐 모두가 다 그래야 되겠습니다만, 사랑 속 계신 분들, 이 지금 새벽기도 하고 계시죠? 연로하신 우리 사랑 속에 계신 분들 꼭 정말 소망을 간직하고 사시기 바랍니다. 어떤 소망이냐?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입니다. 하나님이 여호와가 되시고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는 완전히 이루어지는, 정말 내 안에서 그런 것들이 완전하게 이루어지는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늘 가지고 사시는 우리 사랑 속, 뭐 우리 산돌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돼야 되겠지만 특별히 우리 사랑 속 계신 분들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 예. 한번 좀 자꾸 꿈을 좀 꾸세요. 그런 소망을 좀 가지시라고. 그 나라에 대한 비전을 좀 가지시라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면서 여러분보다 먼저 가신 여러분의 부모님들도 계시고 또 친구들도 있고 신앙 동지들도 있잖아. 그죠? 사랑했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 하나님 나라에서 만날 거라고 하는 그런 소망도 가지시고, 예? 그 나라 가면 우리 다 그 영혼들이 만나지 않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그런 소망을 늘 가지고 사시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는데, 자, 우리 한번 어딜 보시냐면 골로새서 1장을 가봅시다. 골로새서 1장. 자, 우리 골로새서 1장. 자, 우리 1장 27절이죠. 27절. 자, 신약성경 325페이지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 거기 보면, 예? 소망이 뭐가 돼야 되느냐 하는 것을 우리한테 고백해주는 사도 바울의 골로새 교회를 향한 그런 멋진 고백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아시는 대로 이 골로새서는 여러분 아시죠? 어디에서 썼어? 네 개. 우리가 그걸 우리 무슨 서신이라고 그러잖아. 어디에서? 옥중서신입니다. 옥중서신. 그죠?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그죠? 예. 근데 바울이 그런 옥에서도 그 갖은 고난과 핍박을 당하면서도, 예? 그의 삶이 참 우리가 볼 때 뭐 진짜 멋있는 인생을 살았지 멋없는 인생을 살았다, 가치 없는 인생을 살았다, 이렇게 우리가 평가 안 하잖아요. 그죠? 근데 그럴 수 있었던 비결이 뭐냐라고 한다면 이런 거죠. 이런 거. 예, 여러분 보세요. 27절에 보면, 예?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어떻게 풍성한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뭐라고요? 그리스도인데, 이 그리스도가 뭐다는 거예요? 영광의 소망이라는 거지. 예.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소망은 우리 주님 한 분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계신, 예, 하나님 나라의 소망, 예, 그리스도. 예. 근데 사도 바울이 이런 소망을 가지고 사셨어요. 이게 지금 권면하는 거잖아. 여러분들도 이런 소망을 가지시라고 권면하는 거잖아. 골로새 교인들을 향해서. 그죠? 근데 본인 스스로도 이런 소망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런 고백을 여기저기서 합니다. 자, 우리 한번 몇 군데 한번 가볼까요? 사도행전 확인해 보자고. 사도행전 24장. 예? 이 벨릭스라고 하는 이 로마의 총독 앞에 섰을 때 보세요. 사도행전 24장 가보세요. 사도행전 24장에 가보면, 예? 예. 15절 보세요. 그 벨릭스 앞에서, 그 총독 앞에서 이렇게 쉽게 말하면 변호하는 거거든. 예.
유대인들이 고소했잖아. 잡았잖아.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재판을 하다가, 예? 나중에 이제 로마까지 가잖아요. 예? 로마 황제까지 상소를 했잖아. 그죠? 예? 근데 이제 그 가기 전에, 예? 24장 가보면 15절을 보세요. 이 총독 앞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저희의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뭐를 가졌는데 나도 그 소망을 가졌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죠? 기다리는 바, 예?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나도 가졌으니. 예? 예? 그죠? 나오죠, 그렇게. 예? 예. 그러면서 나오잖아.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라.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가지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진 거잖아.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가진 거잖아. 그죠? 이런 게 그분의 그 고통 속에서 그 감옥에 갇히고 뭐 로마의 황제까지 앞에 가서 뭐 상소를 하고 하는 그런 그 순교의 과정들, 이런 고난의 과정 가운데서도 당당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 소망이야, 소망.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있었던 거지. 예? 자, 우리 한번 더 가볼까요? 로마서 8장 가볼까요? 로마서 8장. 예, 로마서 8장. 예. 자, 24절 가봅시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봐요. 로마서 8장 24절. 예? 로마서 8장 24절. 예, 같이 읽어봅시다. 24절. 한 절만 읽어봅시다. 예, 25절까지 읽읍시다. 24절, 25절. 아주 멋진 고백입니다. 자, 한번 보세요, 여러분. 24절, 25절. 시작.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그렇습니다. 이 소망이 있으면, 보이지 않지만 이 소망이 있으면 참음으로 뭐 할 수 있다? 견뎌낼 수 있다. 기다릴 수 있다. 아, 이게 참, 예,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았던 분이라고. 예? 그래서 나는 우리 산돌교회 성도들이, 예, 이 소망을 가지고, 예? 여러분, 우리 한 군데만 더 봐요. 어딜 보시냐면 예레미야 애가를 한번 봐. 예레미야 애가 한번. 예레미야 애가라는 예레미야 다음에 있죠. 예? 예레미야 애가, 여러분, 이 예레미야 애가 진짜 말 그대로 눈물의 편지 아닙니까? 눈물의 말씀 아닙니까? 예레미야서 3장을 한번 가보세요. 예? 눈물의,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 성이 회파되고 말이지, 바벨론 족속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고 그런 장면들을 보면서 얼마나 그 당시에, 예? 예? 말씀드렸잖아. 여러분, 지금 현재 우리 전쟁은 아니지만 전염병 같은 이런 걸 통해서 전 세계가 지금 너무너무 감사한 것은 진짜 전쟁 안 일어난 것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죠? 만약에 전쟁으로 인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어간다면 이게 진짜 뭐 엄청 심각했을 거예요. 그죠? 그래도 정말, 예. 그렇죠. 아무튼, 예, 고난이잖아. 자, 여러분 3장을 가보세요. 예레미야 애가 1146페이지에 있어요. 여러분 거기 보면 예? 예. 1146페이지 3장 19절을 보세요. 내 고초와 재난. 예. 이분도 그 당시에 이거 예레미야도 이런 고난을 당하는 거야. 내 고초와 재난. 예? 곧 쑥죽, 쑥과 담즙. 이것을 이제 고초와 고난으로 쑥, 담즙 이거 다 뭐 한 거예요? 쓸개 담즙 있잖아. 쑥 이거 다 뭐 한 거예요? 엄청 쓴 거야. 이제 이거를 고초와 고난으로 본 거지. 그러면서 20절에 내 심령이 그것을 기억하고 낙심이 되지만, 예? 중심에 회상한 즉, 자기의 중심에 회상을 한 즉 오히려 뭐가 있다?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소망이. 그러면서 그 소망이 뭐냐? 22절을 보세요. 계속 봅시다. 여호와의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이 오늘 여러분 우리 새벽입니다. 아침입니다. 아침마다 뭐하니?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도소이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뭐라고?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저를 바라리라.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 되는 거야. 하나님이 나의 소망이 되는 거야. 그러면서 그분을 지금 바라리라. 무릇 기다리는 자에게나 구하는 영혼에게 여호와께서 선을 베푸시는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멋진 고백이죠? 네. 아, 이런 말씀들은 이 예레미야의 애가에 이게 툭 튀어나온 말씀들이라고. 야, 그렇구나. 역시 예레미야도 그런 그 고난 속에서 진짜 자기가, 예? 쑥과 담즙 같은 그런 고난과 고초를 당하고 있지만, 여러분 전염병으로 인해서 낙망하고 절망하고, 예? 다들 불안해하고 두렵고 이거 비즈니스 어떻게 되나 이런 상황 속에 있지만, 예? 여러분 오늘 아침마다 새벽마다, 예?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 되시고 하나님만을 소망으로 삼았을 때에 그 기다리는 자에게, 예? 하나님께서 선으로 베풀어 주시는구나. 그래서 하나님을 소망하는 게 좋구나. 이게 지금 오늘 얘기잖아요. 이 말씀이잖아요. 예? 여러분 그런 복음성가가 있어요. 영어로 돼 있는 건데요. 한국말로는 그 복음성가가 번역이 돼서 불려지는지 모르겠는데 Give me Jesus라고 하는 복음성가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한번 찾아서 들어보세요. 아주 심플하면서도 아주 심플한 찬양입니다. 예. 근데 아주 좋습니다. Give me Jesus. 나에게 누구를 달라고요? 예수님을 달라고. 아주 내용이 간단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In the morning, when I rise. In the morning. 우리가 지금 아침이잖아. When I rise. 내가 아침에 일어날 때 Give me Jesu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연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When I am alone. 내가 외로울 때.
홀로 있을 때 give me Jesus. 하나님, 내가 혼자 있을 때 나에게 예수님을 주세요. 예수님 주세요. 그 다음에 마지막 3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When I come to die. 내가 뭐 할 때? 죽을 때. 내가 죽을 때. When I come to die, give me Jesus. 하나님, 내가 죽을 때 예수님 주세요. 예수님 주세요. 아침에 일어날 때 예수님 주세요. 왜 그래요? 왜 그래요? 그 예수님이 우리의 인생에 뭐가 되기 때문에? 소망이 되기 때문에. 네, 소망이 되기 때문에. 네. 꼭 들어보세요. 여러분 들어가서 치면 나와요. Give me Jesus 이렇게 나옵니다. 예? 한국말로는, 한국 찬양으로는 번역이 됐는지는 제가 확인해 보지 않았어요. 근데 영어 찬양인데 너무 좋습니다. 간단하면서도요, 아주 내용이 심오합니다. 아침에 하나님 일어났을 때 나에게 예수님 주세요. 예? 내가 홀로 외로웠을 때, 내가 불안하고 두려웠을 때 예수님 주세요. 예? 그리고 내가 죽을 때 예수님 주세요. When I come to die, give me Jesus. 아, 찬양이 아주 단순하면서도 심플하면서도 정말 소망을 담고 있는 찬양 같아요. 여러분, 예? 여러분 소망 잃어버리지 맙시다. 예? 오늘 다윗이, 예? 그 소망을 품고 더욱 더욱 주님을 찬송하겠답니다. 여러분, 이런 분 들어보셨어요? 힐데 도민이라고 하는, 예? 힐데 도민이라고 하는 독일 분인데요. 거의 한 100세 가까이 살다가 돌아가신 분이에요. 1912년생이시니까 돌아가신 지 한 몇 년 되셨어요. 근데 이분은 어떤 분이냐면 그 22년 동안 다윗과 같이 그렇게 망명 생활을, 도망자 생활을 하셨고, 망명 생활을 하셨고, 그리고 나치 그 독일 있잖아요. 나치 유대인 학살. 이분이 유대인입니다. 근데 이제 독일 분이에요. 독일 분. 유대인인데, 예, 힐데 도민. 예, 근데 이분이 그 여자분인데 그 나치의 그 핍박 앞에서도 살아남았어요. 예, 그래서 아주 참 멋진 시들을 많이 쓰셨는데 이분의 한번 찾아보시면 그 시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한번 좀 찾아보세요. 예, 근데 이분이 별명이 무슨 시인이냐면 소망의 시인입니다. 희망의 시인이에요. 이분의 별명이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멋진 고백을 했습니다. 제가 한번 인용해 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장미꽃을 가꾸듯 희망을 지키라. 네. 희망을 지키는 사람은 자기 안에 조용히 기적을 간직한 사람이다. 다시 말하면 소망을 가진 사람은 자기 안에 조용히 기적을 간직한 사람이다. 왜 그래요, 여러분?
제가 굳이 이분의 고백을 해석한다면, 예? 우리 안에 누구를 간직하고 있어요? 우리 안에 누구를 간직하고 있어? 기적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간직하고 있잖아요. 예. 사랑하는 산돌 성도 여러분, 예. 아유, 시간이 많이 갔네. 여기까지만 할게요. 오늘 두 가지 나누려고 그랬는데 오늘 요 소망 얘기만 했는데 내일 우리 나머지 부분들하고 마지막 내일은 토요일이니까 좀 시간적으로 좀 충분히 말씀을 나눌 수 있으니까 내일 하고요. 자, 여러분 오늘 아침에 일어났죠? Give me Jesus입니다. 예? 혹시나 여러분 오늘 하루 동안에 아니 여러분 그럴 때 Give me Jesus, 예수님 저한테 주세요. 예. 여러분 마지막 순간까지 죽을 때까지도 Give me Jesus, 예수님 나한테 주세요. 예수님 나한테 주세요. 왜 그러냐면 그 예수님이 우리의 뭐가 되시기 때문에 기적을 간직한 소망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 고난 속에서도 그 로마의 감옥에서도 그리스도만이 나의 인생의 소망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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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sus is my only hope입니다. 나의 오직 오직 주님만이 나의 hope입니다. 엘피스, hope, 소망입니다. 소망. 예. 잊지 맙시다. 예? 예. 잊지 맙시다. 하나님 나라 우리 사랑 속에 계신 분들 그 소망 가지고 사십시오. 예? 그래야 오늘 여러분 우리 멋지게 살 수 있어요. 기적을 경험하면서 살 수 있다고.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예. 다시 한번 여러분 스스로 물어보세요. 여러분 안에 주님이 계신지. 예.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성령으로 내 안에 계신지 한번 스스로 물어보세요. 예. 여러분의 뇌 안에, 예? 여러분의 뇌 안에, 뇌 속에 예수님이 계신지, 성령님이 계신지 한번 하나님 앞에 물어보세요. 그리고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예수님, 내 안에 구원자로 계십니다. 저 예수님 구원자로 내 인생의 주인으로 제가 믿습니다. 제 안에 계십니다. 예. 이거 믿는데 이 믿음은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할 수 없다고 그랬으니까 내 안에 성령님 계신 거 맞습니다. 예, 여러분 그렇습니까? 예, 질문해 보시면서 그 예수님, 여러분 소망이 되시는 그 여러분 안에 계신 그 주님의 손을 꼭 붙잡고 오늘 살아갑시다. In the morning, when I rise, give me Jesus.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